뒤에 환경이 다소 낯설죠? 제가 작업실을 새로 마련했습니다.
개소리 하지마, 우리 집이.
우선 간단한 피자를 만들기 전에 우리나라에서 피자를 어떻게 만들고 있었는지에 대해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
가장 기본적으로 도우를 만들기 위해선 강력분을 믹싱볼에다가 담아줍니다. 그리고 발효를 위해서 이스트를 적당... 좀 많나? 어떻게든 되겠죠 뭐. 그 다음에는 설탕 조금, 소금 조금 들을 넣고 섞어줍니다. 다 섞었다면 이제 물을 넣어야 하는데 친구 집에 녹물이 나오는 관계로 집에 흑맥주가 있길래 흑맥주를 사용하겠습니다. 어디서 언뜻 들어본 정보라 어떻게든 되겠죠. 그 다음에 열심히 반죽을 해주고 이쁘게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 동안 냉장 발효를 했습니다. 역시 이스트가 좀 많았습니다. 제가 이스트를 많이 넣은 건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날이 있듯이 사람과 원숭이의 DNA가 98.8% 일치하는 걸 보면 저는 원숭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원숭이로서 당연한 <clears throat> 웃기기. 어쨌든 반죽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성형을 해줍니다. 계속 안쪽으로 말아 넣으면서 최대한 탱탱하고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2차 발효를 위해 호일에다가 싼 다음 냉장고에 넣어둡니다. 하루 정도 발효가 끝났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도우를 만들 땐 라운드 부분을 뭉툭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튀어나온 가운데를 꾹꾹 눌러줍니다. 그리고 뭐 도우를 이렇게 뒤로 당기면서 이런 식으로 늘려주면 됩니다. 어떤가요? 정말 쉽죠? 묻어있던 밀가루를 털어주고 돌려줍니다. 쉽죠? 돌려줘요. 어려울 거 없죠? 돌려줍니다. 그쵸? 돌려줍니다. 뭐 지루하다면 가끔 이렇게 장난도 쳐도 됩니다. 원숭이인 저도 하는 건데 이 쉬운 걸 여러분들이라고 못할까요? 웃기기. 이스트를 많이 넣어서 그런지 발효가 잘 돼서 빵꾸가 났네요. 어쩔 수 없이 마지막 퍼포먼스는 연습용 타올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손만 사용해볼까요? 어때요? 정말 쉽죠?
돌리면 되는 거야?
응. 완성된 도우에다가 엣지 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치즈 크러스트는 편의점에서 흔하게 팔고 있는 스트링 치즈를 이렇게 하나하나 올려주고 도우를 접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고구마 무스를 사용해서 골드 크러스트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말아줍니다. 그 다음 피자 맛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소싱, 토마토 소스로 소싱해줍니다. 그 다음에 치즈 약간, 피망 조금, 양파 조금, 양송이, 통조림 콘, 치즈로 마무리. 이게 우리나라 피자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 토핑법입니다. 물론 지점마다 약간씩은 다르겠죠. 웨지 감자를 올려주면 포테이토 피자, 새우를 올려두면 새우 피자가 되고, 마지막으로 베이컨, 블랙 올리브, 다진 홍 파프리카를 뿌려주면 이뻐 보이겠죠? 그리고 이건 체다 치즈입니다. 체다 치즈를 엣지에다가 뿌려주면 구웠을 때 황금빛깔 골드 크러스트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먹어왔던 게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이제 이걸 쿠킹 호일에다가 감싸고
가자.
택시에 타줍니다. 그리고 나서 목적지는 저희 엄마 집. 예, 감사합니다. 딱히 별다른 이유는 없고 오븐이 엄마 집에 있어서 그럽니다.
적당히 잘 구웠다면 이런 모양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 스타일의 피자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그런데 이 복잡한 걸 집에서 만든다, 절대적으로 힘들겠죠? 그러니 이제 장난은 그만치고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집에서 정말 쉽게 만들 수 있는 피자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집에서 도우를 만들 수 없으니 당연히 또띠아를 사용할 겁니다. 참고로 또띠아 되게 저렴합니다. 심지어 유통기한도 엄청 깁니다. 우선 또띠아 한 장을 꺼내줍니다. 그 다음에 버터와 다진 마늘을 종지에다가 덜고 전자레인지에 1분 돌려줍니다. 이렇게 맛있게 녹았다면 이걸 그대로 또띠아 위에 펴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고르곤졸라 치즈를 준비하고
발냄새. 발냄새나? 맡아볼래?
냄새가 매우 고약하니 조심하세요. 또 하나의 특징으로는 이렇게 거무스름하게 곰팡이가 펴 있습니다. 그렇기에 피자를 만들고 나면 피자가 부분적으로 검었습니다. 이걸 강조하는 이유는 간혹가다가 정말 많은 식당에서 고르곤졸라 피자라고 팔면서 고르곤졸라 치즈를 안 넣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검은색 반점들이 안 보이죠? 물론 치즈를 극소량만 넣었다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거조차도 문제죠. 고르곤졸라 치즈는 비싼 편이며 통상적으로 사람들은 꿀에다가 찍어 먹기에 고르곤졸라 치즈의 맛이 특히 안 느껴집니다. 그렇기에 검은 반점이 없는 고르곤졸라 피자를 시켰을 경우 타당한 권리로 질문을 하세요. 고르곤졸라 치즈가 들어갔는지, 혹여 들어갔다면 왜 검은 반점이 없는지. 어쨌든 고르곤졸라 치즈를 균형 있게 뿌려주고 마지막으로 모짜렐라 치즈를 뿌려주면 끝납니다. 정말 쉽죠? 추가적으로 집에 견과류가 있다면 위에다가 뿌려주면 좋습니다. 굳이 한 종류를 추천하자면 호두가 최고입니다. 이제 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약간 두르고 방금 만들어둔 피자를 올리고 뚜껑을 덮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불은 최대로 낮출 수 있을 때까지 낮춰줍니다. 안 그럼 또띠아가 탑니다. 위에는 치즈가 얼추 다 녹았다면 뚜껑 열어서 피자를 꺼내주고 먹기 좋게 자른 다음 꿀이랑 함께 먹어주면 됩니다.
드셔요. 이거 찍어 먹으라고?
응.
야, 꿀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고르곤졸라 처음 먹어?
안 먹어봤어.
아, 진짜?
야, 근데 개맛있다.
자, 그 다음으로는 페퍼로니 피자를 만들어 볼게요. 참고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피자입니다. 페퍼로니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건 제대로 된 페퍼로니 피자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그럴 거예요. 미국 사람들이 괜히 페퍼로니 피자를 그렇게 찾는 게 아닙니다. 어쨌든 이번에는 방금 전보다 한 사이즈 큰 또띠아를 사용하겠습니다. 토마토 소스를 많이 넣어서 짜게 소싱합니다. 모짜렐라 치즈를 약간 깔아준 다음에 페퍼로니를 준비해서 예쁘게 토핑을 해줍니다. 그리고 치즈를 뿌려주면 끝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아, 맞다. 참고로 치즈를 암만 좋아한다 해도 치즈를 많이 뿌리게 되면 페퍼로니와 소스의 맛이 굉장히 많이 묻혀져요. 특히 우리나라 피자 업체들은 치즈가 암만 비주얼로서 보기 좋아 그걸 마케팅으로 활용한다지만 피자 맛의 밸런스가 너무 깨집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우리나라 피자의 문제점입니다. 토핑이 너무 지나치게 과한 것도 있고요. 물론 어디까지나 개인적으로 싫어할 뿐이지 자기 입맛에 맞아 그게 맛있는 거라면 계속 먹으면 됩니다. 제 생각 따위는 참고 정도로만. 이번에는 프라이팬이 아닌 에어프라이기를 사용하겠습니다. 물론 프라이팬으로 해도 됩니다. 아, 참고로 에어프라이기를 사용하는 이유는 제가 재미난 걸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피자스쿨을 갈 때마다 보이는 이 오븐기 다들 기억하시죠? 이 오븐의 특징이라 하면 레일이 달린 거 말고도 한 가지 특징이 더 있습니다. 바로 열풍 방식입니다. 뭐 간단히 비유를 하자면 헤어드라이기에서 나오는 뜨거운 바람의 원리입니다. 여튼 피자집 오븐의 축소판이 이 에어프라이기라고 보면 됩니다. 한마디로 피자와 에어프라이기의 궁합은 최고란 소리입니다. 때깔 죽이죠? 이게 바로 열풍의 장점이죠. 물론 에어프라이기가 없다고 못 만드는 게 아니라 제일 좋은 게 에어프라이기일 뿐 일반 오븐, 그 다음엔 프라이팬 순으로 좋습니다.
일로 와요. 네. 이러니까 진짜 피자 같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아, 나 미쳤어. 얘랑 친구하길 잘했다.
앞서 에어프라이기에 대해 설명을 했는데 피자집에서 사용하는 오븐기와 같은 원리라고 했었죠. 그 뜻인즉슨 피자집에서 할 수 있는 요리는 당연히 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 가장 대표적으로 오븐 스파게티, 이거 만들기 정말 쉽습니다. 우선 냄비에 물을 붓고 면을 준비하는데 참고로 스파게티 면은 100원짜리의 지름이 1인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500원 지름의 분량은 곱빼기 정도? 면을 끓는 물에 넣고 소금을 듬뿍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은박 도시락을 준비했습니다. 집에서는 그라탕 접시나 일반 접시를 사용해도 됩니다. 면은 한 10분 정도 끓여주고 다 끓여진 면을 접시에 담아줍니다. 토마토 소스는 취향껏 준비한 다음 소스를 위에다가 뿌려줍니다. 그리고 양파와 베이컨 조금, 마무리로 치즈를 쫙 뿌려주면 됩니다. 정말 별거 없죠? 이게 여러분들이 피자집에서 7,000원 이상을 주고 사먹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에어프라이기를 열고 스파게티를 넣어준 다음 치즈가 녹을 때까지 익혀주면, 아 맞다, 피자집에서 버팔로 윙도 팔죠. 한 4조각에 와 진짜 비싸네. 얘는 키로에 10,000원대인데 어쨌든 얘를 에어프라이기로 돌려주면 피자집에서 파는 거하고 완전히 똑같습니다. 치즈가 익어가는 모습 보이시죠? 기름도 자글자글 때깔 죽이죠? 이왕 이렇게 포장한 거 일회용 포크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뭐야?
배달 왔습니다.
<laughs> 귀엽다. 한 입만.
그 다음에는 불고기 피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집에 먹다 남은 불고기가 있다면 굉장히 좋은 상황이겠죠. 냄비를 꺼내서 불고기에 소스를 부어줍니다. 이 소스가 약간 걸쭉해져야 되니까 설탕을 약간 붓겠습니다. 이제 걸쭉하게 졸여졌다면 또띠아를 꺼내서 그 위에다가 부어줍니다. 토마토 소스 대신 불고기 소스로 소싱을 하는 거죠. 치즈를 약간만 뿌려주고 그 위에 피망, 불고기는 조각이 크니까 잘라서 올려줍니다. 치즈를 약간 뿌려서 마무리를 시켜줍니다. 이제 후라이팬에 올려서 굽기만 하면 끝! 이것도 간단하지만 더 간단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또띠아에다가 그냥 불고기를 올려서 치즈를 뿌려주고 반대쪽을 덮어주면 이게 불고기 퀘사디아가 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아, 프라이팬으로도 가능합니다. 대신 잘 뒤집어야겠죠. 방금 만들어뒀던 불고기 피자를 한번 볼까요? 역시 잘 됐군요. 또한 불고기뿐만이 아니라 제육볶음, 오징어볶음, 요한볶음, 아, 이거 아니지. 이처럼 아무거나 활용해도 좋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를 알려주면 하나를 할 줄 아는 기계가 아닌 하나를 알면 열을 깨우치는 사람이니까 한번 응용해보세요. 드셔용.
이건 뭐야?
퀘사디아.
잘 먹겠습니다. 야, 치즈 봐. 난 먹기는 이게 더 편한 것 같아.
그 다음엔 제가 자주 해먹는 감자채 브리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자를 최대한 잘게 썰고 물에다가 담가줍니다. 감자의 전분을 빼기 위한 과정인데 이걸 하지 않으면 감자채가 떡이 집니다. 소금을 짭짤하게 뿌리고 볶아줍니다. 그 다음에 또띠아를 약불로 구우면서 그 위에 계란을 깨주고 흐트려서 구워줍니다. 한번 뒤집어서 다 익힌 다음 그 위에다가 볶아둔 감자채를 올리고 마요네즈를 듬뿍 짜줍니다. 마요네즈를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정말 강추합니다. 마무리로 이렇게 말아주기만 하면 끝. 그 다음에는 맥도날드에서 팔고 있는 이 스낵 랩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인터넷에서 저렴하게 팔고 있는 이 케이준 치킨 텐더를 준비하시고 약간 익혀준 다음 또띠아에 양상추를 올리고 머스타드 소스를 살짝 뿌려준 다음 구워진 텐더를 올려서 파는 것처럼 말아주면 끝. 자, 드셔용.
뭐야 이거?
뭐긴 뭐야, 다 봤잖아. 모른 척 좀 하죠.
알았다.
어색해 죽겠어.
집에서 만들 수 있는 거였구나.
이것도 먹어봐.
뭐야? 존나 내 스타일이야. 밀가루, 탄수화물, 단백질 다 섭취할 수 있네.
대본 작성하지 마.
<laughs>
그 다음으로는 제가 옛날에 먹었던 피자 중에 제일 독특했던 고구마 피자를 보여드릴게요. 우선 아까 사용했던 고구마 무스를 꺼내주고 도우가 될 또띠아에다가 펴 발라줍니다. 벌써부터 독특하죠? 아, 근데 고구마 무스보단 고구마 샐러드가 더 맞을 것 같아요. 어쨌든 아쉬운 대로 고구마 무스를 사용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후르츠 칵테일을 준비해서 위에다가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모짜렐라 치즈, 색깔을 위해서 체다 치즈를 듬뿍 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아몬드 슬라이스를 뿌리고 치즈가 녹을 때까지 익혀서 꺼내주면 끝. 이 피자 같은 경우에는 미스터 피자에서 팔았던 건데 지금은 단종되었습니다. 이참에 각 브랜드별 피자의 특징에 대해 얘기를 해보자면 도미노 피자, 토핑이 굉장히 과하다. 과한 만큼 개인적으로 잘 안 먹는다. 미스터 피자, 피자의 느낌이나 이름을 봤을 때 여성을 타겟으로 마케팅을 잘한다. 또한 지금은 단종된 전설의 홍두깨 버니라는 피자가 내 인생 피자다. 진짜 그거는 와. 피자헛, 광고를 굉장히 잘 찍는다. 아, 마케팅을 더 잘한다. 알볼로 피자, 피자가 왜 이런지 알고 굉장히 도전적이다. 타사 대비 저렴한 편이다. 그래서 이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피자는 피자스쿨입니다. 드셔용.
오! 브금까지.
현타 오지?
<laughs> 이런 고구마 피자는 진짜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그냥 먹어봐야겠다. 이러면 그냥 케사디야 아님? 되게 과일 안 먹는 사람들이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과일 안 먹는 사람이 있냐?
다 육식주의자일 수도 있잖아, 누군가. 야, 호랑이한테 과일 주면 먹나? <laughs> 채식동물은
채식동물은 뭐야? <laughs> 초식동물이야.
진짜 막, <laughs>
이번에는 피자에 베이컨을 듬뿍 넣어서 피자를 만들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또한 제가 좋아하는 할라피뇨를 듬뿍 넣게 된다면 치즈를 한번 뿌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블랙 올리브를 듬뿍 넣게 된다면 마무리로 베이컨을 한번 더. 이게 진정 요리를 할 줄 아는 사람의 특권이겠죠.
와, 야, 역대급이다. 야, 이런 거 진짜 상상만 해봤지. 어? 또띠아 남았냐?
지금 한 장 있어 다.
내가 만들어봐도 돼? 아우 씨, 무거워. 여기 있는 거 아무거나 써도 돼?
없어.
나는 일단 닭가슴살, 피자 소스. 이거는 오케이.
써.
이거는 뭐야?
아, 왜 트러플?
트러플? 이거 써야지.
아, 야.
이러면 돼?
얘 왜 이러는 걸까요 진짜? 왜인진 모르겠지만 불닭을 꺼냈습니다. 아, 소스를 사용하겠다는 거겠죠. 일단 토마토 소스랑 불닭 소스를 1대1이겠죠? 더 넣었나? 아닌가? 안 넣었네. 대충 이렇게 버무려주고 피자 소싱을 하려나 봐요. 그 다음에 닭가슴살인데 저거 생각보다 퍽퍽한데 저걸 넣는다고? 뭐 쟤도 사람이니까 생각이 있겠죠. 그 다음엔 치즈를 뿌리고 있네요. 그리고 감자를 올리고 있네요. 치즈를 한 번 더 뿌리고 그 다음엔 저 한 조각이 얼마짜린데. 그래도 나름 저렴한 트러플이라서 괜찮습니다. 블랙 올리브도 올라가네요. 이제 구워주나 봅니다. 근데 얘 요리 되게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본 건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는 하네요. 그리고 포테토 칩을 꺼내서 그래도 생각이란 걸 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갈릭 디핑 소스를 지난번에 제가 알려준 방식대로 하고 있네요.
맛만 보자. 어? 이 친구 싼 내가 할게. 드셔보세요.
솔직히 이때 약간 무서웠습니다. 딱히 맛있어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그 의미심장한 웃음 뭐야? 야, 어떤데?
소스가 맛있다.
<laughs> 음? <laughs> 맛있다니까 그래.
아, 그리고 제가 도우쇼를 어떻게 연습을 했는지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집에 흔히 있는 수건을 꺼내주시고 수건에다가 원을 크게 그려주면 됩니다. 그렸던 선을 따라서 잘라주시고 똑같은 걸 한 장 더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집에 있던 재봉틀을 꺼내줍니다. 재봉틀이 없을 경우 근처 수선집으로 가서 이 영상을 보여주면 이해를 하고 알아서 해주실 겁니다. 아, 재봉틀을 보고 이 시국시가 나올 것 같아 탈룰라 예방 차원에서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이 재봉틀 엄마 거예요. 그리고 제가 재봉틀질을 배워본 적이 없어서 용어는 잘 모르겠지만 수건 두 장을 합쳐서 마감 작업을 해준다고 보면 되죠. 그리고 수건 두 장이 벌어지지 않게 가운데를 십자가로 재봉틀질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수건을 물에다가 적셔서 쭉 짠 다음 유튜브에 도우쇼라고 검색을 하고 따라하면 됩니다. 혼자서 심심할 때마다 연습했던 게 이럴 때 도움이 될 줄 몰랐지만 제 자신한테 감사를 전합니다. 무언가 하나라도 배워서 써먹게 되는 그 쾌감 짜릿하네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여튼 저튼 쨌든 끝.